마음이 시키는 일. 마음을 담장 너머로 던져 넘기면 나머지는 저절로 따라 넘어가게 된다. 노먼 빈센트 필. 실망할 것을 미리 염려한 나머지 기대치를 낮추거나 기회를 보고도 지나쳐 버리는 경우가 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도 하겠지만 그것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경험의 폭을 좁힐 뿐이다. 실망과 고통이 따르더라도 하고 싶은 일을 해보라. 포기했더라면 만날 수 없었을 새로운 세상과 마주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새롭고 벅찬 미래를 약속하는 일일 수도 있고 내게 너무나 벅차다고 생각한 친구일 수도 있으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즐거운 경험일 수도 있다.